형 지나가. 형 지나가. 누나 사시는 거. 운동화 신고 등산을 한번 할까? 여보세요?
고장난 휴대폰을 들고 연신 전화장난을 치며 산을 내려가는 몽진 씨. 오늘 유난히 기분이 좋은 이유는 큰아줌마 때문이다. 몽진 씨 큰아줌마 정혜진 씨가 설빔을 사주기로 약속한 날이었다.
이거 나왔어? 이히. 이쁘게 깎았네. 아이젠 끌러. 어? 아이젠 끌러, 이제.
장에 간다고 구두까지 챙겨 신었다. 이걸 신고 산을 내려온 것이다.
아, 안전벨트 매는 거 가르쳐준 거 한번 해봐, 이제.
근데?
어, 이거 해봐.
20분인가? 어. 그렇게
아이,
마음이 급한 건지 매는 법을 잊어버린 건지 몽진 씨 벨트를 목에 걸고 만다.
이렇게 매는 거야? 또 잊어버렸어? 목에다 끼는 거 아니라고 그랬지. 어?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 됐어, 이렇게. 이거 안 매면 경찰이 그때 잡는다고 했잖아. 그지? 꼭 매야 돼. 안전벨트 꼭 매야 돼.
설 대목을 맞은 유성 장날, 거리는 무척 붐볐다. 몽진 씨는 마음에 드는 옷이 있으면 달아서 해질 때까지 벗지 않기 때문에 정혜진 씨는 가능한 직접 고르도록 권했다.
주인 거 주머니 많은 거. 어. 군인 잠바 입으려고? 이게 멋있어 보여?
멋있어.
멋있어?
몽진 씨 입이 다물어지지 않는 걸 보니 이건 제대로 고른 모양이다. 새 옷으로 한 벌 쭉 입고 났는데
멋있어요.
어쩐지 반응이 별로 탐탁치가 않다.
요거 요쪽 발 한번 신어보세요.
문제는 신발이었다.
예.
내친 김에 잠바와 잘 어울리는 신발을 하나 골랐다. 평소 구두를 신고 다니는 게 마음에 걸렸던 정혜진 씨는 잘 됐다 싶다.
예, 수고하세요. 뭐?
지갑.
난데없이 지갑이라니. 뭘 사달라고 조르는 일이 없던 몽진 씨가 이번엔 아예 앞장을 선다.
남자 거야, 여자 거요? 그건 여자 거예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런 거 2,000원부터요.
5,000원이래.
어?
2,000원짜리도 있고 4,000원짜리도 있고 5,000원짜리도 있고.
2,000원이래.
네.
골라봐.
여자 거요.
여자 거야, 그거?
이 자크도 이뻐. 금방 사모님 말씀하신 대로. 그러고 예, 여기 끈이 있어서 이게 안 잊어버려요.
사실 몽진 씨는 돈을 셀 줄도 돈 계산을 할 줄도 모른다.
주머니 넣으면 잘 돼 있어요. 만져보세요. 가죽도 좋아요.
그런 몽진 씨가 지갑을 갖고 싶어 할 줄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일이다.
아저씨가 사모님이래.
뭐야 이건 또.
이게 그동안 몽진 씨 지갑이었던 모양이다. 주머니 속에 잔뜩 모아둔 것은 공중전화 카드.
나중에 넣고, 어? 돈이 나나.
그렇지. 돈이나 넣고 돈 나중에.
사람들이 지갑에 각종 카드를 넣고 다니는 것이 부러워 지갑을 사달라고 조른 것이다.
이게 뭐야? 사람들 못 지나가게. 이건 또 뭐. 신발이 너무 좋아서 정 사장 못 걸어가, 그지? 탁탁 털어 또 먼지 났는다.
정혜진 씨는 이렇게 조금씩 세상살이에 눈 떠가는 몽진 씨의 변화가 너무나 반갑고 대견스럽다.
옳지?
한편 폐지와 빈병을 모아놓은 마을 공터에서 할아버지는 오후 내내 마지막 작업을 벌이고 있었다. 그동안 모아놓은 빈병들을 크기별로 일일이 나누는 중이다. 병은 크기에 따라 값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 저 작은 것이 70개 들어간 것이 34개.
예.
저건 저쪽에서 쉬어보면 알아요.
한 자루에 콜라병 70개씩을 담았더니 34자루나 됐다. 빈 병만 대략 3,000개. 폐지도 작은 산처럼 쌓였다. 작년 12월부터 3개월간 모은 것이 이만큼이나 됐다. 그걸 고물상에 넘기는 날이 오늘이다. 사람 손으로 옮기기에는 너무 양이 많아 집게차가 동원됐다. 이걸 모은다고 온 가족의 반대를 무릅쓰고 겨울 내내 오토바이를 몰고 다녔는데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4.5톤 트럭 한 대면 충분할 줄 알았던 수집상은 양이 많아 1.5톤 트럭을 또 불러야 했다. 할아버지 혼자 모은 것이라곤 믿기지 않는 분량이다.
여기 12만.
응?
12만.
예. 이게 이제 키로로 하니까 나는 저기다가 맥주병, 소주병, 또 음료수병만 했거든.
이거 언제 저렇게 분리하고 개수셔서 적고 그렇게 언제 해요?
그렇게 큰 병 작은 병 상관없잖아.
예, 알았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후하게 받았다. 얼마 만에 내 손으로 번 돈인지.
아, 지금 돈 버시니까.
글쎄 좋지 뭐. 근무실 하지 뭐. <laughs>
처리가 다 끝나자 할아버지는 서둘러 오토바이를 몰았다. 돈을 받자마자 달려간 곳은 다름 아닌 집이었다.
며느리가 타주는 차 한 잔이 이렇게 맛있을 수가 없다. 할아버지 어깨에 잔뜩 힘이 들어간다.
예, 이게 12만 원이야. 쉬어봐.
뭐 하신 건데요?
그거 파는 거.
12만 원이란데요?
응. 아니, 나도 그건 생각했어.
김장이요? 근데 아버지 저 뭐 해주셔요, 저.
응, 진작에. 너야.
아버지 겨울날 추운데 고생하시죠.
아니, 나 쓰는 돈은 네가 주는데 뭐가 걱정이야. 네가 해.
아버지 용돈 하세요. 아이, 추운데 그렇게 고생했는데 싫어요.
아이, 싫어, 싫어. 싫어. 너 해야 글쎄.
그리고 나 이거 돈 필요 없으니까
아니, 나 있어, 돈. 돈 있어.
겨울 내내 이 돈을 버느라 고생한 걸 아는
정말 이거 나 저 필요 없어요, 아버지.
아니,
정혜진 씨는
그러니까 안
글쎄. 나도 돈
선뜻 받을 수가
하셔도 돼요.
있으니까 너 해야 자.
없었다.
아버지가 줬다가 나중에 엄마 내려오시면 맛난 거 사주셔.
아이, 싫어. 있어.
그러나 할아버지는 완강했다. 처음부터 이 돈은 며느리에게 줄 계획이었단다.
아, 오늘 추워.
그 봐요, 추운데 왜 그러고 다니셔요?
그러니까 저 사람 3시에 온다 소리를 내가 듣고서는 거기 가서 할 일이 있단 말이야.
산 아래 한 분, 산 위에 한 분, 특별한 부모님을 모시는 큰 며느리에게 직접 일해서 번 돈을 주고 싶었던 것이다.
그렇게 먼저 갔지. 커피 한 잔 먹었더니 시원하다.
아내는 산을 지키기 위해 일하고 자식들은 부모를 모시느라 바쁜데 자신만 따뜻한 방에 앉아있을 수가 없었다. 이것은 가족들에 대한 미안함과 고마움이 담긴 돈이다. 일요일이 되자 정혜진 씨는 산에 올랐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부식거리며 생활용품을 가져다 드리고 있지만 오늘은 특별히 더 짐이 무겁다. 할아버지가 준 돈으로 물건을 잔뜩 샀기 때문이다. 벌써 몇 년째 계속하다 보니 이젠 아주 습관이 돼버렸다. 그러다 보니 할머니가 산을 고집하는 마음이 조금은 이해가 간다.
그럴 수 있겠죠, 남들은. 왜 저러고 사나 하고. 근데 어머님, 아버님이 평생 이렇게 산에서 계셨는데 갑자기 내려와서 계신다고 하면, 그쵸?
대피소에 도착하자마자 정혜진 씨는 서둘러 짐을 풀었다.
어머니? 어머니 행복하시겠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뭐야 이게? 엄마 선물?
아버지가 엄마 저기 예쁜 거 내복 따뜻한 거 사다 드리래요.
응.
할아버지가 돈을 벌었다는 것도 그리고 이렇게 선물을 보내는 것도 할머니는 잘 실감이 나지 않는 눈치다.
<laughs> 이뻐요, 어머니.
이뻐? 이뻐?
맛이 아버지가 엄마 선물하는 건 진짜 몇 년 만에 처음인 것 같은데요.
며느리 앞에서 드러내놓고 좋아할 수도 없고 어떤 표정을 지어야 할지 난감한 순간이다.
아버지가 행복하시대요. 저한테 돈 주셔 사다 드리고.
참, 오래 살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네.
<laughs> 어머니도 좋으시면서.
일요일 오후가 되자 등산객들이 밀려들기 시작했다. 할머니 혼자서는 아무래도 힘에 부치는 일이라 아침에 올라온 정혜진 씨는 하루 종일 대피소에서 일을 돕는다. 많을 때는 한꺼번에 100여 명씩도 몰려들기 때문이다.
계룡산을 라면.
아이고, 어서 오세요.
계셨고요.
예. <laughs>
자, 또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예, 예, 조심하세요. 위에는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자,
아, 하고 올라가야 돼.
날씨가 좀 풀렸다고 사전 준비 없이 오는 등산객이 많아지는 것도 이즈음이다.
아우, 할머니 힘 되게 좋네.
쌀도 한 가마씩 지고 다녔어. 여자, 여기 와서 앉아있어. 걸어다니지 말고. 그런 신발을 신고 여기가 어디라고 와.
할머니 덕분에 오늘 아주 잘 갔다 왔어요.
아이고, 그럼 내 말 들으면은, 어?
그럼 자다가도 떡이 생기는 게.
아, 그야 물론이지.
큰일 나.
그럼요.
이날 특별히 할머니께 인사를 드리러 찾아온 사람도 있었다.
인사해라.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계룡산으로, 응? 발령을 받아가지고 왔다고?
예, 이번에 새로 들어온 신입 직원이에요.
출세했네. 우설편 사람 우리 계룡산에 못 오거든?
계룡산 국립공원관리소의 신입 직원이다.
우리 계룡산이 얼마나 좋은 산인데.
이들은 산에 오르면 먼저 할머니부터 찾곤 한다.
예, 알고 있. <laughs> 계룡산의 박사시죠? 예. 뭐 계룡산의 뭐 산정인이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죠. 또 이제 산에 또 오래 계시다 보니까 우리가 모르는 부분들을 많이 또 알고 계시죠. 할머니 수고하세요.
예, 예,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산의 변화나 등산객들의 불편사항 같은 건 할머니만큼 아는 사람이 없다.
조심해요. 위에는 미끄럽습니다. 와, 우리 계룡산에 직원 한 분 아주 멋진 분 왔네. <laughs>
썰물이 빠져나가듯 등산객들이 한 차례 몰려왔다 가고 나자 할머니는 대피소 주변을 한 바퀴 돈다. 쓰레기 때문이다.
쓰레기 같은 건 자기가 좀 직접 갖고 내려가면 좋을 텐데.
예, 지금 뭐 옛날 같지 않고 이제 잘 해요. 잘들 하는데도 이제 그 개 중에 조금씩 떨어뜨리는 사람이 있거든. 그러면 이제 요게 요런 거 하나가 여기 있으면은 다음 사람이 거기다 놔도 괜찮은 줄 알고 또 놔.
산이 더럽혀지는 건 한순간이다. 그걸 막아보려니 매일매일 몸이 고달프다. 정혜진 씨의 마지막 일은 화장실 청소. 처음엔 도저히 못할 것 같았는데 할머니가 하는 걸 보고 나선 눈 딱 감고 시작했다고 한다.
제가 하는 게 낫죠. 분리수거를 또 안 하면 이렇게 손으로 만져야 되는데 제가 해야지 마음이 편해요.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위해 꾸준히 일을 마다하지 않지만 그걸 보는 할머니는 결코 편치가 않다.
그만해. 응?
예, 예.
해 넘어간다. 그만하고 얼른 가.
예.
다 됐어. 이제 그만해.
청소를 마치고 정혜진 씨는 쓰레기를 잔뜩 챙겼다. 어차피 산 아래로 운반해야 할 것들이라 가져 내려갈 생각이다.
아유, 또 오실 때만큼 또 짐이 되네요. 내려가시.
가벼워요. 가벼워요. 몽진이 요새 짐 없어서 지게 안 갖고 다니니까 괜히 맨날 며칠 어머니 속 썩지 마시고 제가 할게요.
그거는 놔.
가벼운데
배가 앞에 가면 앞이 안 보이잖아.
괜찮아요. 천천히 내려가면 되니까. 갈게요. 어머니 이따 내려오세요.
응, 그래, 가, 그럼.
예.
저러고 산을 내려가는 며느리의 세심한 배려가 자꾸만 할머니 마음을 아프게 한다. 자식들 고생시키는 못난 어미는 아닌지. 그날 오후 할머니는 고급 코트를 꺼내 입었다. 오늘은 아들 며느리 소원을 풀어주려고 마음을 먹었다.
엄마요. 엄마 내려갈게, 살살. 응, 그래야 기다려. 응.
산을 내려온 할머니는 곧장 대전 시내로 향했다.
어머님이 하셔요.
정혜진 씨는 기분이 좋아 보이는데 할머니는 긴장이 되는지 딱딱하게 굳어져 있다. 몇 년 동안 벼르고 벼르던 일, 할머니가 도착한 곳은 병원이었다.